네, 윤석열 대통령이 다음 주로 예정돼 있는 독일, 덴마크 방문 일정을 취소했습니다. 뭐 연기했다 이렇게 밝히고 있던데 사실 취소한 거죠. 어, 윤 대통령은 지난해 열세 차례나 외국을 방문을 했어요. 그리고 또 지난해 하반기에만 유럽을 세 차례나 갈 정도로 외국 나가는 걸 좋아합니다. 그 윤석열이 좋아하는지 윤석열 대통령의 부인이 좋아하는지는 뭐 정확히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렇게 많이 나가는 대통령도 별로 없어요. 그런데 갑자기 나 독일 안 가, 덴마크도 안 갈 거야, 뭐 이렇게 한 겁니다. 한 일주일 정도, 십팔 일부터 한 일주일 정도 독일하고 뭐 덴마크 방문해서 열심히 놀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취소한 거죠. 어, 이거 공식 방문이고, 그 덴마크는 공식 방문이고 독일은 국빈 방문인데, 국빈 방문이든 뭐든 뭐 외국 결례든 뭐든 뭐 가기 싫으면 안 가는 겁니다. 음, 이게 바로 대한민국의 지금 대통령이다. 그런데 대통령실은 여러 요인을 검토한 끝에 연기하는 것이 낫다고 판단했다. 이렇게 공식적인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구체적인 내용은 없고 그냥 연기하기로 했다. 이, 이 말만 한 거예요. 지금 총선이 한 육십 일도 안 남은 상황에서 외국을 나가는 게 좀 부담이 됐을 수도 있겠지만, 그렇다고 총선이 갑자기 뒤에 있다 당겨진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이미 처음에 계획할 때부터 독일 방문, 덴마크 방문은 아주 오래전부터 정해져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갑자기 총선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뭐 가는 게 좀 부담스럽다? 이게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뭐 날짜 계산도 제대로 못하는 대통령실입니까? 물론 대통령실이 아마추어죠. 더럽게 일 못하는 데죠. 우리나라 정부 기관 중에 가장 일 못하는 곳이 바로 대통령실이고, 가장 일 못하는 사람이 대통령이에요. 그 밑에 있는 장관들은 말할 것도 없고 지 마음대로 아무나 꽂아 넣는데 뭐 얼마나 일을 잘하겠습니까? 독일 국빈 방문이라는 건요, 잘 아시지만 임기 기간 동안에 국빈 방문은 딱 한 번 하는 겁니다. 그런데도 이걸 취소를 해버린 거예요. 그렇게 외국 나가기 좋아하는 사람이, 그, 그 부부가 외국 나가서 놀고, 김건희는 뭐 센터 본능 뭐 그래서 뭐 가운데 서길 좋아하고, 갑자기 무슨 연예인인 양 셀카 찍고 막 이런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리고 자기 중심으로 찍고 뭐 대통령이 누군지를 모르겠어. 그런 사진들이 대통령실 홈페이지에 버젓이 올라오고, 버젓이 올라온 정도가 아니죠. 뭐. 아니 뭐 떡칠해져 있죠. 그런 상황인데 갑자기 독일 국빈 방문을 안 간다? 독일은 지금 독일, 이번 독일 방문 같은 경우는 한독 수교 백사십 주년 이 축하 행사의 연장선에서 추진된 거잖아요. 그런데 이게 갑자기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러면 국빈 방문이니까 혼자만 간다고 그랬느냐? 그러지 않았어요. 뭐 최태원이를 비롯해서 최태원 에스케이 회장님이라고 해야 되나? 최태원 이름도 안 되나? 최태원이를 비롯해서 경제사절단도 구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경제문화 관련 다양한 부대 행사도 준비 중이었고 대부분 사실 다 마쳤죠. 그런데 대통령실이 취소해버리면 그룹의 회장들도 연쇄적으로 다 모든 일정을 취소하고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이건 뭐 한 사람이 엉망진창이니까 나라가 뒤죽박죽인 겁니다. 그리고 방문 사실 뭐 나흘 남겨놓고 나 안 가 이렇게 말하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이런 것들이야말로 진짜 나라가 뒤집어질 상황, 천재지변 뭐 이런 것들이 있어서 못 갈 상황이라면 모르지만 자기 기분 따라서 마누라 기분 따라서 그러는 거 아니에요? 이러니까 자꾸 추측이 나오잖아요. 추측이 나올 수밖에 없어. 혹시 김건희 여사가 못 가니까 안 간다고 하니까 혹은 가지 못할 상황이니까 그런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국빈 방문은 대개 이제 부부 초청이니까요. 뭐 마누라가 안 가면 외교는 안 해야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완전히 마누라 눈치 보는 세상인 거예요. 물론 뭐 가정에서는 마누라 눈치 볼 수 있죠. 그러나 국정을 하는 사람이 국정이 마누라 때문에 엉망진창 개판이 돼서야 되겠습니까? 저 명품백 문제, 뭐 외국 회사의 조그마한 파우치라고 박장범 케이비에스 앵커는 이야기합니다마는 그것이 어떻게 조그마한 파우치입니까? 그 명품 가방이잖아요. 그렇게 말하면 박장범이도 요즘 참 힘들 거예요. 물론 나중에 다음 국회의원 선거 때는 국민의힘 공천으로 국회의원 할 수 있을 겁니다. 어, 그렇게 하면 다 해요. 대부분. 그 아부를 떠는 이유가 다 그러려고 하는 거잖아요. 기자가 왜 정권에 아부를 합니까? 국회의원 하려고 그래요. 어떻게든 국회의원 한번 해보려고. 지금 국회의원 출신, 국회의원들, 기자 출신 얼마나 많습니까? 박장범이만 욕할 일입니까 이게? 이제까지 선배들이 다 그래왔어요. 그래서 다 국회의원 배지 달았잖아요. 그리고 국회의원하고 뭐 나중에 뭐 도지사하고 어? 뭐 다 지금 그러는 거 아니에요? 기자들이 그렇게 해왔어. 왜 박장범이만 욕하냐고. 내가 박장범이를 옹호하는 게 아니라 그쪽으로 가려고 박장범이는 이미 터를 닦고 있는 거라고요. 또 민주당으로 가려고 터를 닦고 있는 기자들 많잖아요. 그러면은 박장범이만 욕하고 그 기자들은 욕 안 먹어도 됩니까? 지금 기자 출신 국회의원들 잘하고 있습니까? 아, 나도 기자 출신인데 이렇게 말하니까 좀 민망하긴 합니다. 근데 그들을 욕하려고 그러는 건 아니에요. 아니, 잘하고 있어요, 다들. 네. 그 나라를 잘 만들어. 아니, 지금 뭐 윤석열이 독일 방문 이야기하다 갑자기 기자들 이야기하네. 하여튼 어, 여러 가지로 대통령 입장에서는 마누라 문제로 지금 골머리가 아프죠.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 어떤 사람입니까? 지난해 구월에 수해 피해가 나가지고 나라가 난리가 났어. 완전히 물에 잠기고 난리가 났어요. 그때 순방 기간을 늘려서 우크라이나를 방문한 사람이 바로 윤석열이라고. 아시잖아요. 갑자기 아무 뭐 다 이렇게 정보 차단하고 갑자기 방문했잖아요. 그때가 바로 대한민국은 수해로 사람이 죽어나가고 농작물이 다 물에 빠지고 물에 잠기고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때도 갔는데 지금은 아무 이유도 없이 안 간다? 그 이유를 밝혀주라고요. 그러니까 이건 완전히 외교 참사잖아요. 그동안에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해서 외교 참사가 한두 번이 아니었지만, 한두 가지가 아니었고 한두 번이 아니었지만 이번 독일 국빈 방문 취소가 가장 큰 외교 참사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순방을 연기한 이유를 밝혀야죠. 우리 마누라가 못 가게 했다 라거나, 우리 마누라가 지금 심기가 불편하니까 내가 밥이라도 죽이라도 떠먹여 주려고 안 간다 라든가 말을 분명하게 하라고요. 독일에다는 뭐라고 이야기했나요? 독일에다도 사유를 이야기했을 거 아닙니까? 덴마크에도 사유를 이야기했을 거 아닙니까? 그쪽 외교 일정마저 완전히 뭉개, 뭉개버린 거잖아요. 대한민국이라는 대통령 윤석열 씨가, 예? 윤석열 씨가 그렇게 했다니까 지금 외교 참사를 일으키고 있어요. 이 나라가 윤석열이 겁니까? 대한민국이 윤석열이 거예요? 대한민국 외교가 윤석열 자신을 위해서 하는 겁니까? 국익을 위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안 나가도 될 곳은 가고, 안 가도 될 곳은 가고, 가야 할 곳은 안 가고, 마누라가 통 파니까 못 가고. 이게 뭐예요, 이게? 나는 마누라가 통 파서 못 갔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마누라가 꼭 통은 안 팠다 하더라도 마누라 때문에 못 간 거잖아요. 명품백 그거 또 서울공항에 뭐 비행기 트랩 올라가서 손 흔들고 쫙 이럴 텐데, 이러면 조중동이야. 야, 우리 여사님은 역시 굳건하셨어요. 이 시련 속에서도 이 좌파, 이 민주당 새끼들이 난리를 쳐도 우리 여사님께서는 굳건한 모습으로 손을 흔들고 외국으로 어? 외교를 하기 위해서 외국에 나가셨다 이렇게 빨아주겠지만, 또 일부 언론에서는 저 뻔뻔하게 명품백 문제가 어? 사과도 하지 않고 어디가 있는지도 모르고 대통령실 창고에다 처박아 놨다는데 보여달라는데 보여주지도 않고 그러면서 외국 나간다고 또 욕할 거고, 그러니까 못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안 가는 거잖아요. 외교 참사를 일으키면서까지. 이게 도대체 이게 나란가? 박근혜 탄핵할 때 구호가 뭐였습니까? 이게 나라냐 였습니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네티즌들이 선거가 코앞이라 국민들 눈치 보느라 참 애쓴다 그랬고요. 김찰수님이 혼자 있기 무섭대? 음, 누구 혼자 있기 <laughs> 무섭대? 그래 물어봤어. 축구신님이 누가 봐도 이상한 수상한 대통령. 또리 장군 같이 못 가니 취소하라고 했겠지. 네, 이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같이 못 가니까 취소해. 나중에 이 문제 다 해결되고 나면 그때 가면 되잖아. 왜 당신 혼자 가려고 그래? 라고 했을 수도 있겠다. 제 연기예요, 이건. 예. 아, 또 어떤 분이 건희가 쪽팔려서 못 가겠다고 했냐? 혹시 건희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모질이? 아마추어 대통령도 이보다는 잘하겠다. 예. 이게 바로 국민의 목소리인 거예요. 대통령실에서도 잘 들으세요. 그 다음에 국가 간의 방문 약속도 못 지키고 취소하는 판에 무슨 외국인 투자자들에게 사탕 발림하는가? 영업사원 일 호라면서요. 어? 국빈 방문, 국가 간에 맺은 이런 것들도 제대로 하지 못하는데 경제인들이 뭐 어때서 여기다 투자를 하겠습니까? 에? 자, 친구님이 건희왈 단순 여행 취소한 걸 이렇게 난리를 피우냐? 그랬습니다. 그래요. 여행 취소했는데 뭔 난리를 피우냐 이것들아! 라고 용산 측에서 말하는 것 같습니다. 뭐 한 가지 더 봐볼까요? 개혁신당이 어, 양정숙 무소속 의원을 영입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국고보조금 오억 원, 약 육억 원에 가까운 돈을 받을 수가 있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네 명에서 다섯 명이 되면 한 육억 가까이 주거든요. 근데 음, 아니면 네 명까지는 일억 정도밖에 안 돼. 그러니까 어떻게든 양정숙을 영입하려고 민주당 어, 소속 비례대표니까 어, 그때 더불어시민당 비례대표로 당선된 의원이거든요. 근데 부동산 문제 뭐 이런 것 때문에 비리 때문에 탈당, 출당을 시켰었어요. 물론 뭐 대법원에서 무죄 판결은 받았다고 합니다만은. 자, 거기에다가 또 설훈, 민주당 설훈 의원을 개혁신당에서 영입한다. 이러니까 지금 개혁신당 게시판, 즉 기존 개혁신당 이준석 지지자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여기가 민주당 이중대냐? 음. 결국 이름만 빌려주고 진보 세력에 먹히는 형국 같아 심히 우려된다 그랬고요. 나는 국민의힘으로 다시 돌아가겠다. 민주당과 더는 같이 못 있겠다. 예. 개혁신당이 이제 민주당이 됐다는 이야기예요. 예. 야, 그리고 일말의 정도 없어지는 영입기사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아, 개혁. 개혁을 내세웠는데 비리로 똘똘 뭉쳐진 양정숙 의원을 영입했다. 그리고 또 정치자금법 위반, 또 그리고 뭐 동거인 문제, 남편과의 문제, 남편이 문제 제기해서 뭐 국회의원에서 출당된, 그 국민의힘에서 출당된 황보, 황보승희 의원을 또 영입한다고 그러고.
이게 도대체 뭡니까? 예? 개혁신당이라면서요. 근데 무슨 개혁은 하나도 없고 완전히 공허한 헛소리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정숙 의원을 어제 영입한 이유는 양정숙이가 필요해서가 아니라 돈이 필요했던 거죠. 오직 나라 돈 빼내서 호의호식 하려고 하는 작태를 벌이고 있는 것이 지금의 개혁신당이라는 생각이 든다는 겁니다. 그런 돈으로 국민의 피 같은 세금 육억 받아서 호의호식 하겠다는 것이고 국민 앞에 군림하겠다는 거잖아요. 이제는 국민 눈치도 안 본다니까 이것들이. 하기야 국민이 개 돼지로 보이니까 개 돼지 원숭이로 보이죠. 어, 여우로 보이고 완전히 개 돼지 원숭이로 봐, 봐 국민을. 그걸 지금 개혁신당이 보여주고 있는 거잖아요. 개혁을 왜 붙여 앞에다가. 내가 볼 때는 개, 개 견자에 개, 그 다음에 혁, 이것은 뭐죠? 저 껍데기 혁이죠. 그러니까 개 껍데기 당인가? 요즘 개 잡아먹으면 안 됩니다. 예. 김건희 법이라고 해가지고 개 먹으면 안 되게 돼 있어요. 케이비에스 대담에 나와가지고 대통령도 엄청 자랑하대. 그, 하여튼 내가 개혁신당이 하는 꼴을 보면 잘 되면 좋겠죠. 어, 뭐 누구든지 마찬가지예요. 내가 누구한테 독서를 할 생각은 없어요. 다 잘하면 좋죠. 그러지만 이런 비리로 점철된 의원들을 어떻게든 영입하려고 하는 이유가 그 의원을 살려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들 당 돈 받을, 돈 벌려고, 돈 받으려고, 국민의 세금을 어떻게든 자기들로 돌려서 자기들이 쓰려고 지금 그러는 거잖아요. 되게 못된 놈들 뭐야. 그러면 안 돼, 인간들이. 그럼 되겠어요? 하여튼 마누라 없이는 외국도 못 나가는 우리의 윤석열 대통령님, 그리고 양정숙 의원 한 명 영입해서 육억을 받으신 이준석 당, 이낙연 이준석 당 축하드립니다. 예, 돈 많아서 좋겠습니다. 많이 많이 쓰세요. 예. 그리고 꼭 총선에서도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